봅니다. 자, 특히나 선생님이 이거 해석할 때 문법도 설명하니까 잘 들어도. Long ago, 아주 오래전에, 그지? 사람들이지? 사람들이 played, 경기를 했대. 무엇을? 게임을. 자, 이 문장을 보면은 얘가 주어지. 사람들이 주어잖아. 얘가 동사지. 게임을 했으니까 얘가 목적어지. 이거 삼형식이야. 그러면 주어 동사 겁나 머네? 그럼 묶어주라고 했지, 삼이 이렇게. 어. 그럼 얘네들은 왜 나왔냐면 얘를 수식하기 위해서 나왔을 뿐이야. 얘가 주어는 결국, 주어는 결국 얘가 주어인 거지. 자, 그럼 봐. 사람들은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냐? 많은 British는 영국이야. 영국의 마을들에 있는 사람들이야. 그 사람들이 게임을 했거든. 근데 무엇을 가지고 게임을 했냐? With a ball, 공을 하나 가지고 게임을 했어. 그게 오늘날 축구겠지. 그러면 목, 그 게임의 목표는 뭐였냐? 목적은 바로 뭐뭐였다? 발로 차는 것이었어. 차는 것. 아니면은 공을 가지고 나르는 것. 특별한 장소로. 뭐 골대 이런 데 있지. 골대. 축구 골대 이런 데겠죠. 그쪽으로 발로 차거나 공을 가지고 날르면 되는 거야. 얘들아, was가 be동사다. 알고는 있지? 자, be동사 뒤에 to부정사 나온 거 보이지? to부정사가 뭔데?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to부정사야. to 다음에 동사 원형, or 동사 원형이잖아. 이거 to부정사야. 어, 근데 be동사 뒤에 나왔네? 이때 얘를 것으로 해석해줘. 차는 것이었다. 것. 이 것으로 해석되는 순간 너네는 아, 이거 명사구나. 아, 이거 명사겠구나. 명사적 용법이겠구나. 머릿속에 딱 떠올려. 지금부터. 그 be동사 뒤에 나왔으면 무조건 보어다. 이걸 줄이면 명보라고 나는 그렇게 쓸게. To, to부정사 시험 범위는 중이부터 주구장창이야. 그래서 to부정사 무슨 용법인지 가려낼 줄 알아야 돼, 얘들아. 어쨌거나 이 게임의 목표는 특정한 장소로 골을 발로 차거나 가지고 나르는 것이었어. 그러면 이제 거기에 선수들이 있었겠지. 그 팀들이. 팀들은 could는 can의 과거야. 사용할 수 있었다. 그치? as as 나왔지. as as. 뭐뭐만큼이나 많은. as 원급 as. 뭐뭐만큼 많은 이란 뜻이야. 뭐뭐만큼 많은. 자, 한 경기에서 그들이 원했던 것만큼이나 많은 선수들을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었어. 그러니까 지금 축구 몇 명이서 하지? 게임을? 한 팀당? 지금 축구, 일반 축구. 골키퍼까지 합하면 몇 명이야? 아, 남학생들이 그걸 모른다는 게 말이 돼? 열한 명이잖아.
축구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.
어, 진짜?
야구를 합니다.
어허, 야구를 좋아하는구나. 그럼 야구는 몇 명인데?
열 명이요.
그런 거야? 난 야구를 안 좋아해. 일단 축구는 열한 명이거든? 근데 이때는 그런 거야. 야, 우리 게임하자. 야, 그러면 이제 막 갑자기 오십 명이 모였어. 그럼 야, 우리 스물다섯 명씩 편가르기 하자. 이렇게 한 거지. 그치? 어, 근데 오늘날은 그거 안 되죠. 자, 그 다음 보자. 이 게임은 eventually가 또 나왔네. eventually가 아까 계속 나왔어. 뭐야?
마침내 결국. 그지? 이 게임이 결국은 스포츠가 된 거죠. 얘들아, 뭐라고 불리는? 풋볼이라고 불리는. 이때 called는 불리는 스포츠. 이렇게 해서 이 이디가 과거 분사야. 그래서 얘는 불리는 이렇게 형용사처럼 해석하는 거야. 어, 분사는 형용사다. 참고로 알아둬라. 자, 풋볼이라고 불리는 스포츠가 된 거죠, 오늘날. 자, each는 각각의, 각각의 커뮤니티는, 지역 단체는 개발을 시켰대. 그들 자신만의 형, 폼이 형, 형식이지. 그 스포츠의 자기 자신, 그들, 그 마을 자신, 자체만의 어떤 형태로 개발시켜 나간 거지. Each가 뜻이 뭐야? 각각의. 근데 each 뒤에는 단수명사밖에 못 나와. 커뮤니티에 es 같은 거 붙이지 마세요. 알아두세요. 나중에 이거 수일치 문제 나오니까. 자, each 다음에는 단수명사밖에 못 나와. 자, 단수명사, each 단수명사 이렇게 외워도 일단 나중에 중요하게 또 다룰, 다룰 날이 옵니다. 자, 그 다음 보자. 십구 세기에 있잖아. 십구 세기에 이 풋볼이 자, 두 개의 two major, major가 주요한, 카테고리는 뭐 범주죠. 자, 범주로 쪼개어졌어. be divided into 뭐뭐로 나뉘어졌다. 자, 영국의 공립학교에서. 알겠죠? 영국의 공립학교에서 두 개의 주요한 카테고리로 분류된 거지. 알겠지? 얘들아, 풋볼이 분류를 지가 시켰어? 사람들에 의해서 분류되어졌어? 그치? 그러니까 수동태인 거다. 자, 수동태는 일단 비동사는 있어야 돼. 그 다음에 과거분사 피피라는 게 있어야 돼. 자, 그래서 비동사 플러스 피피가 수동태라는 거야. 어, 분류되어졌다. 이렇게 해석해주면 되겠지? 비동사 플러스 피피. 수동태야. 능동태 아니야. 됐죠? 자, 우리가 두 가지로 지금 쪼개어졌다고 했거든, 분명히 이, 이 사람이. 그 중에 한 타입은, 둘 중에 하나는 one이고. 그러면 나머지가 몇 개 남았어, 이제? 나머지 하나 남았잖아? 그걸 the other라고 표현하는 거야. One과 the other. 하나는 one이고 나머지 하나는 the other야. 알겠지? 자, 그럼 그 중에 한 타입은 허락을 했대. allowed. 이 선수들로 하여금 공을 가지고 이렇게 나를 수 있도록 허용을 한 거야. 그러니까 손으로 갖고 나를 수 있는 거야. 이게 오늘날 럭비 된 거 아니야? 맞지? 럭비는 손으로 이렇게 갖고 럭비 공을 가지고 날르잖아. 그지? 축구는 절대 그러면 안 되는 거 알지? 자, 얘들아, 허락을 한 건 누가 허락을 했냐면 이 타입이 허락을 한 거고, 공을 손으로 가지고 나르는 건 누가 가지고 날라? 선수들이, 그치? 플레이어들이. 이러면 내가 몇 형식이라고 계속 외치고 있어? 오형식이라고 했지? 자, 오형식은 주어랑 동사랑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가 있어야 된다. 그러면 이 얘가 주어일 거고, 얘가 동사일 거고, 얘가 목적어고, 얘네들이 목적격 보어겠지, 당연히. 근데 allow는 허락하다거든? 얘는 사역동사 아니다.
지각동사 아니다? 그럼 무슨 동사 이제부터는 다 뭐라고 해 내가? 일반 동사라고 하잖아. 그때부터는 내가. 그지? 사역동사도 아니고 지각동사도 아니면 일반 동사야. 일반 동사는 목적어 뒤에 목적격 보어가 반드시 이 to부정사가 나와야 돼. 그래서 allow 목적어 to부정사야. allow 목적어 to부정사. 중학교 이 학년 올라가자마자 이거 시험범위라니까? 지금 쟤네들이 곧 있으면 시험범위야. allow 목적어 to부정사 꼭 기억해둬. 하나하나가 다 주옥 같은 말입니다. 선생님 입에서 나오는 건 다 시험 문제야. 앞으로. 자, 이 스포츠가 나중에 뭐가 됐을 것 같아? 럭비가 됐겠지. 럭비가. 되었다가 영어로 뭐야? 되었다. 뭐뭐가 되었다. become의 과거 말해봐. became이지? 어, 이게 나와야지. 자, 그리고 이제 하나는 럭비가 된 거고, 나머지 하나는 이제 그 뭐가 됐겠어? 축구가 됐겠지, 축구가. 그치? soccer가 됐겠지, 오늘날. 여기 became 들어가면 되겠지. 그치? 자, 축구는 어때? 선수들이 발로 차잖아. 이 선수들이 킥 차잖아. 공을 차지, 발로 차지. 손으로 차니. 그치? 어쨌거나 이 both는, both는 둘 다야, 둘 다. 럭비가 됐든 soccer가 됐든 둘 다 도입되어졌어. 소개되어졌어. 어디로? 북미. 북미가 어디야? 미국이야, 미국. North America가 미국을 말해. 자, 미국으로 소개되어졌어. 하지만 이 미국 사람들은 너네 축구를 더 즐기게, 럭비를 더 즐기게, 미국 사람들이 럭비를 더 좋아해. 그래서 즐겼어. 럭비 타입의 게임을 more는 더 많이, 에? 더 많이 즐겼어. 알겠지? 그 이제 시간이 점점 흐름에 따라서 우리가 as는 뭐뭐 함에 따라서야. 뭐뭐 함에 따라서. 그러니까 시간이 went by, go by의 과거잖아요. 그러니까 점점 이렇게 지나가면서 자, 그들이 바꿨어. 룰을 좀 살짝 바꾼 거지. 예? 자, 그리고 그 게임은 뭐가 됐냐? 오늘날, 오늘날 today 미식 축구가 된 거야. 미식 축구라고 불리워진다. 그치? 불리워지는 것이 된 거야. 너네 이때 what을 무엇이라고 해석하는 거 아니야. 이때 what은 것으로 해석해. 것. 특이하지? 자, 관계대명사, 관계대명사 맛보기로 배우지 않았나? 그치만 한 번 배웠다고 절대 기억 안 납니다. 이 파트가. 어, 지금 중학교 일 학년 거 못한다고 중학교 일 학년 거 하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. 중학교 이 학년, 삼 학년 거까지 빨리 치고 가야 돼. 사실은 한번 한 바퀴 돌아야 돼. 자, 이거 관계대명사야. 자, 되, 되었다지. 그치? 미식축구. 럭비하고 미식축구가 좀 비슷합니다. 원래. 자, 이 세 가지 스포츠가 생긴 거예요. 그렇게 되면 지금 세 가지. 왜냐면 일단 soccer, 그다음에 American football, 그다음에 럭비 이렇게 세 개가 생긴 거지.
어, 이, 이 세 가지 스포츠는 어디로부터 나왔어? 이 어디 어디로부터 기원했다 이건데 같은 경기로부터 기원을 했죠. 하지만 각각의 경기는 어때? 변화가 됐잖아 지금. 그치? 룰이 약간 변- 변했잖아. 맞죠? 근데 이 B에 들어갈 것은 뭔가 약간씩 변했더라. 뭐 이런 내용이 들어가 줘야지. 몇 번이야? 어, 그 자신들만의 어떤 독특한 방식으로 변화가 됐죠. 발달이 됐죠. 됐지? 이건 became이었고요. 그 다음에 봐봐. 옛날 옛날에 자, 그 선수들의 수구는 어디에 참가했던 여기까지 끊어봐. 야, 너네 막말로 이게 주어야. 얘가 동사야. 어? 이 부분이 동사라고. 그럼 넘버가 삼 인칭 단수라고. 그래서 was를 쓴 거고. 그러니까 얘를 보고 얘를 쓴 거야. 어? 이 사이에 무수히 많은 뭔가가 들어갔지, 지금. 전치사구 들어갔지. 관계대명사절 들어갔지. 얘가 얘를 꾸미지. 얘가 얘를 꾸미지. 너네 고등부 가면 점점 어려워지는 이유를 말해줄게. 주어가 이렇게 절대 짧지 않아. 주어가 여기 와 있어, 지금. 근데 이 주어 사이에 뭔가가 계속 끼어 들어가. 이렇게 수식어구가. 이해되니? 이렇게 계속 끼어 들어가서 이렇게 계속 끼어 들어가서 동사가 여기쯤 와. 알겠지? 그리고 또 목적어가 나와야 되거든? 근데 목적어 사이에 또 뭔가가 계속 끼어 들어가. 이렇게 막. 이렇게 이렇게. 그리고 여기 여기에 목적격 보어가 나와요? 그럼 결론은 이거 오형식이거든? 근데 문장이 이게 한 문장이야. 어렵겠지? 어, 어렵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문법을 공부해야 돼. 어쨌든 얘들아, 제한적이지 않았어, 옛날에는. 뭐, 야, 오십 명 모여. 그럼 이십오 명씩 나눠서 했잖아. 그치? 이건 F야, F. 그 다음에 영국의 공립학교에서 있는 학생들은 플레이하기 시작했어. 두 개의 다른 타입의 풋볼을 십구 세기 초기 창기 맞잖아. 그치? 럭비하고 soccer를 했잖아. 예. 그러니까 여기는 갑자기 아메리칸이 왜 나와? 처음에 풋볼은 미- 영국에서 탄생이 됐다고 했잖아. 이, 이 브리티시가. 그치? 나머지는 뭐 대체로 잘 맞아가지고 와서 할 말이 없고.